샬롬! 반갑습니다. 풍삶 독자 여러분, 저는 1995년도에 신입간사 훈련을 받고 CC 간사가 된 이창욱입니다. 저는 현재 간사님들의 후원 모금 사역을 돕고 있습니다. 지난 추석 명절에 평소 잘 보지 못했던 친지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셨나요? 마침 오늘 말씀이 족보에 대한 말씀이네요. 여러분이 속한 가족과 친지 모두 믿음의 족보에 다 들어가시기를 기도합니다. 어제 바벨탑 사건에 있은 후에 오늘 말씀은 갑자기 셈의 족보에 대한 내용이 이어집니다. 이 족보는 셈에서 시작하여 셈의 10대손 아브라함까지 이어지는 족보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노아의 후손들이 홍수 이후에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했지만 홍수 이전 아담의 후손들보다는 연수가 짧아지고 세대가 거듭될수록 그 연수가 계속 줄어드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셈은 약 600년을 살았지만 점점 줄어들어 나중에는 200년까지 줄어듭니다. 데라는 70세에 아브라함과 나홀과 하란을 낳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데라의 세 아들 중에 하란은 롯을 낳고 아버지 데라보다 먼저 죽었고, 다른 두 아들 아브라함과 나홀은 각각 사래와 밀가와 결혼하여 가정을 이뤘습니다. 그런데 아버지 데라가 두 아들 내외와 손자 롯을 데리고 고향인 갈대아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을 향해 길을 떠났습니다. 갈대아 우르에서 목적지인 가나안 땅의 중간 지점인 하란 땅에서 잠시 정착하여 살다가 데라가 그곳에서 죽고 말았습니다. 아브라함이 남은 가족들을 데리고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했으나 나홀과 밀가는 하란 땅에 남게 되었고 아브라함과 사래와 조카 롯은 가나안 땅으로 나아갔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과 가까운 믿음의 족보가 있고 하나님과 멀어져 타락한 육신의 족보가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첫 인류인 아담의 자녀들 중 육신의 족보인 가인의 족보가 있고 가인에게 죽임을 당한 아벨을 대신한 셋의 족보가 있으며, 노아의 홍수 이후에는 육신의 족보인 함의 족보가 있고 믿음의 족보인 셈의 족보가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라 고향을 떠나 약속의 땅으로 간 믿음의 족보가 있고, 그렇지 못하고 고향 땅에 머물러 있던 육신의 족보도 있었습니다.
저는 불신의 가정에서 태어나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자랐습니다. 제 주위에는 믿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서 중학교 때까지 성경도 접해보지 못했습니다. 다행히 제가 고등학교 때 고향을 떠나 큰 도시로 유학을 가면서 그곳에서 만난 한 친구에게 의해 처음 교회를 나가게 되었고 성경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친구가 소개해준 성경을 통해 하나님을 알게 되었고 하나님을 알게 되니 제가 일상으로 행했던 조상 제사나 술, 담배가 잘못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후로 조상 제사나 친구들과 함께하는 술도 거부했습니다. 하지만 대입에 실패한 이후에는 또다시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재수를 하는 기간에는 교회를 나가지 않게 됐고 자연스럽게 예배도 드리지 않으니 이전에 하나님을 알던 지식도 희미해지면서 과거의 옛 일상으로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감사하게도 재수를 하여 대학에 들어가서 캠퍼스 기독 동아리인 CCC를 만나 사영리를 통해 복음을 듣게 되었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하고 다시는 하나님을 떠나지 않게 되었습니다. 불신의 가정에서 제가 첫 번째로 믿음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후로는 저는 믿음의 여인을 만나 믿음의 세 자녀를 낳고 믿음의 가정을 이뤘습니다. 저희 믿음의 족보가 시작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저희 세 자녀가 모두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만났고 이후로는 믿음의 배우자를 만나 믿음의 자녀를 낳아 믿음의 가정을 이루고 이 믿음의 족보를 이어가기를 기도합니다. 풍삶 독자 여러분도 육신의 족보가 아니라 믿음의 족보를 만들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샬롬!